자, 한화비전의 주가가 금요일에 그래도 0.42% 정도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개파라고 시작을 했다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자, 시장이 무려 3.39%나 하락했던 거에 비해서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서부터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한화비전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한화비전의 상황을 보시면, 자, 바닥에서 급등을 만들어낸 이후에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이게 개미털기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개미털기는 맞는데 이게 완벽하게 개미털기도 아닌 게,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 반은 맞는 말이고 반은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왜 개미털기가 반은 맞는 것인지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한화비전 같은 경우는 현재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게 반도체 분야죠. 지금 수주계약 공시를 앞두고 개미털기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흔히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왜 반만 맞는 거냐면 일단은 지금 올라가다가 밀렸던 이유가 단순히 개미털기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첫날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한 차례 큰 폭락을 하고 다시 한번 올라가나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흔들어주는 구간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물량들이 좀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 다음날 조금이라도 밀리는 기세가 보이니까 물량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던 거고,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불안한 모습에 주가가 안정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 이유가 지금 물량을 꽉 쥐고 있는 세력들이 없기 때문인데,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물량들을 많이 확보는 못하고 요 정도 몇 차례 확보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그 물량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것을 이용하느냐, 그러니까 여기쯤 오면은 얘네들 물량 나올 거 뻔히 아니까 인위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냅니다. 급한 물량들을 털어내려고. 그렇다면 여기서 뭐 상한가 당일에 들어갔던 뭐 단기 물량들이나 이런 것들을 털어내는 효과들도 있고, 이런 물량들을 받아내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 물량들이 많게 나오면은 세력들은 개미 털기고 뭐고 한 발 물러서서 지네들이 물량을 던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왜냐하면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어낸 다음에 더 밑에서 받아내기 위해서죠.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차례 더 물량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건데, 한 번 더 이 구간에 상승을 시도했을 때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쌍봉을 만들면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좀 더 강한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한화비전 자체가 조금 신고가를 갱신하긴 했는데 좀 어설프게 갱신하다 보니까 조금은 불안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불안하지 않으려면은 미리부터 바닥에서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일부 물량들은 차익 실현을 하고, 그리고 좀 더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가 세력들이 완전히 물량을 털고 나간다 싶을 때 추가적으로 매도를 한다라던가, 아니면은 얘네들이 확실하게 지지를 만들어주고 또 올리려나 보다 싶을 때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냥 개미털기다라는 막연한 희망을 가지면서 올라갈 거다, 뭐 수주계약 뜰 거다, 이렇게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이 종목을 보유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너무도 리스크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우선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매수 타점들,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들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애초에 이렇게 2월 6일에 심상치 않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게 32,000원이에요. 제가 뭐 매일같이 찍었던 게 아니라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이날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고 여기서부터 분명히 반등이 시작될 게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미리 타점을 잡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때 저를 따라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지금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좀 여유롭게 상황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기는 한데, 만약에 또다시 매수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도 한번 느끼셨다시피 제가 이런 타점에서 말씀드리는 영상을 놓쳤단 말이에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과연 영상을 모두 꼬박꼬박 챙겨볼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한화비전 주주분들한테 한화비전을 좀 더 정밀하게 대응해 드리기 위해서 제 번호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저한테 한화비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좀 더 세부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20일 이평선도 지지해주고 있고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매도다 매수다 이렇게 단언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까는 우리가 좀 보고 있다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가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서도 이 구간에서 또다시 물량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면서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는 거죠. 특히나 이렇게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는 세력들이 물량 확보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저희 채널에서는 항상 기본적으로 올라가고 난 다음이 아니라 바닥에서부터 잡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올라가면서 계속적으로 리뷰를 드리고 있는 거지, 우리는 급하게 따라 들어가는 매매가 아니라 이런 소강 상태에서 안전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한화비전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함께 매매해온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채널은 종목을 매매할 때 수익 매매라고 해서 저점에서 잡은 다음에 크게 수익을 내고 파는 전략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찔끔 먹은 다음에 파는 매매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소강 상태에 있을 때 미리 유리한 위치를 먼저 잡아두고 있는 거죠. 자, 전쟁에서 전투를 할 때 가장 유리한 위치가 고지대의 자리를 잡는 거예요. 자, 주식도 하나의 전쟁판이고 이러한 전쟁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주식에서는 반대로 저지대의 자리를 잡고 있어야지 우리가 유리한 위치를 선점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전투에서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거고 주식으로 실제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누구나 이런 거에서 잡고 싶지 그걸 몰라서 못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당연히 주식 경험이 얼마 안 되거나 주식 아직 어려우신 분들은 이러한 매매 타점들을 잡는 게 힘들 거라는 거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이런 매매법으로 매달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고, 이런 노하우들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알리고자 책도 집필을 해봤어요. 실제로 이 교보문고 사이트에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을 제가 실제로 집필을 했고, 이러한 노하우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매매들이 결국에 중요한 게 실전에 얼마나 먹히냐, 그게 중요한 건데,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최초로 영상을 찍었던 게 2개월 전이었어요. 자, 그때 당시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예상치 못한 폭풍이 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때 영상을 찍었던 날짜가 11월 30일이에요. 그때 당시에 주가가 65,400원에 있었고요. 물론 장중에 함께 매매하신 분들은 이거보다 더 싼 가격에 매수에 들어갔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서 어떻게 됐나요? 한 달 만에 여러분들이 2배 가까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타점들을 제공을 해드렸단 말이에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좀 안정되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매도가까지 설정을 해드린 다음에 이 영상만 보고 잘 따라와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뒤에 주가가 밀린 구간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11만원 목표가 이 구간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 제가 11월 7일에 본격적인 로봇 시대가 도래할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당시에 가격이 13만원에 있을 때였는데, 자, 이 영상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6만원 부근에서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때 영상을 찍은 이후에 조정을 거친 구간이 16만원 부근이었고, 이렇게 조정을 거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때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셨던 분들은 이미 2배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모두 공유드리고 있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인데 저한테 타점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 공유드리겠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귀찮게 문자까지 보내야 되냐 이런 생각이 충분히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영상만 잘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따라 매매해서 수익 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 이유가 첫 번째, 영상을 놓치는 경우. 그러니까 보통 내가 보유한 종목이 아니면은 관심을 갖지 않고 이 영상을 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저도 올라가면서 계속 리뷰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매매 타점을 잡아주는 영상도 있고 현재 상황을 분석해주는 영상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별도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두 번째, 영상을 보더라도 바쁘다 보니까 까먹거나 해당 부분을 스킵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번거롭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 별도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백날 영상을 통해서 매매 타점 잡아봤자 제가 이렇게 지난 영상들로 자랑만 하게 되는 거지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자랑거리 만들려고 영상 찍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실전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실력도 증명하고 여러분들한테 약간의 노하우도 전수를 드리면서 앞으로도 제 채널을 키워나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발 앞으로는 저희 채널을 통해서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는 매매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 잡아드리기 상당히 제한사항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데 이 단타 같은 경우에는 좀 급박하게 돌아가는 게 있어서 안 하려고 해도 시장 상황에 따라 단타 매매를 반드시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급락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 없으니까 당일 들어가서 당일 수익을 내는 매매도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를 공개해 가면서 문자를 남겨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어차피 유튜브 보면 무료로 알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이런 혜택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저희 채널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